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월스트리트 밈코인 관련해가지고 이걸 굉장히 관심 많이 가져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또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뭐 저도 사실 이 코인을 알게 된 경로가 이제 뭐 뉴스라든지 뭐 그리고 이제 이렇게 다양한 유튜버들이 이렇게 이 얘기를 하면서 도대체 이 코인이 뭘까라는 거를 좀 찾아봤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대부분의 유튜버들이 하는 얘기는 한 10배 정도는 뻥튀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전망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오늘 좀 확인한 거는 이 구매 수단을 BNB로도 거래가 가능하고요. 아니면은 뭐 이더리움으로도 이런 식으로 사용이 가능하고, 지갑 연결하기 누르시면은 메타마스크라든지 월렛 커넥트 요거 여러분들이 선택하셔가지고 여기서 swap을 하면서 살 수 있습니다. 지금 모금된 금액이 지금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이게 장난 아닌데 지금 일단 하루 남았습니다. 예, 하루 정도 남았고, 이 월스트리트 밈코인이 요 presale이 끝나고 나서는 이 모금된 금액을 가지고 이제 본격적인 공격적인 마케팅을 좀 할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보시면은 뉴스 기사들도 좀 찾아봤는데, 월스트리트 밈스 400만 달러 모금이 이번 주에 봐야 할 crypto presale은 무엇입니까? 뭐 이런 기사 나왔습니다. 근데 대박인 게 뭐냐면 지금 이 친구가 거의 450만 달러, 환율로 지금 보면은 한 57억 정도, 440만 달러가 이게 모금이 됐는데, 지금 보면은 짧은 시간 내에 이렇게 벌써 2주 동안, 짧은 시간 내에 이렇게 presale이 진행이 됐는데, 5월 26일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미 초기 투자자로부터 400만 달러를 모집했고, 이 프로젝트는 2021년도 게임스톱과 AMC 쇼트 스퀴즈에 이어 명성을 얻은 월스트리트 베츠 subreddit 중심으로 형성된 하위 문화에서 영감을 얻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뭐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재미로 그냥 시바이누라는 강아지를 보면서 그 모티브로 해서 만들었다면은, 지금 이 월스트리트 밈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알겠지만 뭐 이제 주식짤 같은 해외에서 돌아다니고 있는 걸 주제로 해가지고 만든 건데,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좀 갖는다는 게 굉장히 좀 특이한 특이점이라 보시면 되고, 그리고 또 보시면은 이 밈코인이 잘 되냐 안 될 거냐 뭐 이거에 대해서는 사실 저도 장담은 못 드립니다. 왜냐면 이 presale이라는 게 사실상 정말 성공하면은 엄청나게 급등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뭐 소액으로 뭐 10만 원으로 뭐 1억을 벌 수 있고 요런 기회는 주어지는데, 이런 기회가 사실 굉장히 흔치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전략적으로 어떻게 들어가야 되냐면, 사실상 그냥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돈을 몰빵을 한다. 이건 정말 위험한 거고 항상 리스크가 엄청나게 크게 존재하고 있다라는 거를 항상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어떤 인플루언서가 이거를 홍보를 했냐 뭐 보면은 23만 6천 명 이상 구독자를 가지고 있는 유명한 crypto 유튜버인 뭐 금융친구, 뭐 파이낸셜 프렌즈라는 친구가 있나 봐요. 예, My Financial Friends 같은 거물들이 후원으로 월스트리트 밈스 주변에서 훨씬 더 많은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사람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구매를 했는데 사전에 그 페페코인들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지금 페페코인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요. 이 친구가 사실 나오면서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갖기는 했었는데 주도적으로 이거 가격을 올린 고래가 중국 고래다라는 얘기 있습니다. 한 고래가 엄청나게 올렸다고 합니다. 원래 기존에 이 페페코인 같은 경우에도 뭐 다양한 밈짤로 돌아가고 있고 평소에도 굉장히 유명하긴 했었는데 이 페페가 갑자기 이제 코인으로 이번 연도에 출시가 되면서 그냥 뭐 presale이고 뭐고 그냥 거의 다 잡아 먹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사전에 구매를 했던 이 고래들이 이걸 가지고 가격 펌핑을 시켜가지고 거래소 상장까지 시키고 뭐 그랬다고 합니다. 근데 뭐 거래소 상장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거래소 상장은 그 재단에서 하는 거지 뭐 고래들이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고래들이 이만큼 투자를 하게 되면 이 돈 가지고 또 거래소 상장할 때 또 그 돈을 또 씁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정말 좋은 코인들은 뭐 바이낸스에 상장되고 이런 것도 있지만 대부분의 바이낸스 외에 다른 거래소는 뒷돈 받고 상장시켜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재단에서 돈이 없으면은 상장을 시킬 수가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면은 일단 440만 달러, 57억이 몰렸기 때문에 뭐 각 거래소에 1억만 찔러줘도, 1억만 찔러줘도 충분히 상장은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이 월스트리트 밈스 보시면요, 여기에서도 tokenomics나 이제 로드맵이 있습니다. 로드맵 보시면 스마트 계약 개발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친구들이 2단계, 1단계, 3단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제일 저도 그렇고요. 저도 그렇고 이걸 투자하신 분들도 다 눈여겨보는 게 거래소 상장이죠. 2단계에서 거래소 상장 중앙화 거래소 CEX에 상장되어 level up 됩니다. 보다 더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되며 밈코인의 파워를 널리 알릴 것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이런 거는 보통 2단계에 진행되는 거래소는 보통 이제 좀 하위권 거래소 있죠. 뭐 엘뱅크라든지 뭐 이런 조금 메인 거래소가 아닌 타 거래소 뭐 조금 크면 이제 비트겟도 되고 맥시도 되고요. 그리고 3단계는 top tier 상장이라고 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바이낸스라든지 뭐 이런 거를 좀 본다고 하는데 참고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지만 바이낸스는 돈이 있다고 해서 상장시키는 게 아닙니다. 바이낸스 같은 경우에는 거래소에서 코인을 상장시킬 때 그 커뮤니티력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봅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gated community라고 해서 요거를 관련해 가지고 이제 뭐 독점 컨텐츠, 상호작용 강화 등 다양한 혜택이 제공될 예정이다 하면서 커뮤니티를 강화하는 게 3단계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1단계거든요. 커뮤니티를 지금 구축 중이고 스마트 계약 개발, 그리고 이제 브랜딩 및 마케팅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제가 보고 있는 관점에서는 지금 이 월스트리트 밈스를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게 되면은 이게 나중에 이제 smart contract으로 이제 개발이 돼서 여러분들이 이걸 구매를 했을 때 여러분들 지갑으로 이 토큰이 분배돼서 나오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추가로 이제 인지도 캠페인이라고 해가지고 미디어 인플루언서에다가 이제 돈을 찔러주면서 노출을 본격적으로 하겠죠. 눈여겨볼 수 있는 게 tokenomics가 이제 마케팅이 50%, 그리고 커뮤니티 보상이 30%, CEX 유동성, DEX 유동성 10%, 10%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CEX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래소, DEX는 이제 유니스왑이라든지 뭐 여러분들도 아시는, 예, swap할 수 있는 그 공간이거든요. 그런 쪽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airdrop도 같이 하고 있다고 하네요. 근데 이 airdrop 조건이 일단은 여기 뭐 팔로우 하는 거, 인스타그램, 텔레그램, 그리고 웹사이트, 트위터, 그리고 나서 그 다음 거는 이제 Submit Proof of Purchase라고 하는데 이 WSM 토큰을 샀냐 안 샀냐 요거를 여러분들 이미지로, 예, 사진 남겨가지고, 예, 그렇게 여기다가 올려놓고, 그리고 또 WSM 토큰을 사고, 예, 그리고 디스코드를 참여를 하면은 거기다가 이제 airdrop까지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로드맵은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지금 이 친구들이 하는 게 이더리움이나 BNB 코인 지갑을 보내고, 예, 원하는 체인을 통해 토큰을 구매, swap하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USDT로도 WSM을 구매를 할 수 있다라는 다양한 방법으로 얘기를 합니다. 카드 결제도 된다고 하는데 이거는 어떻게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해외 카드가 결제된다면은 뭐 결제가 되긴 하겠죠. 예. 그리고 지금 이게 100만 명 이상 지금, 예, 커뮤니티가 되어 있고, 아마 지금 좀 더 올라갈 것 같고, 지금 이 밈 관련해 가지고 이 굿즈라든지 이런 것들이 출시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걸 봤을 때는 나쁘지 않고, 이 백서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나와 있는데 백서가 이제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뭐 별거 없는, 딱히 뭐 이걸 봐서 뭐 딱히 보시면 아실 거예요. 딱 보자마자 아, 뭐 기술력이라든지 이런 건 없습니다. 지금은 그냥 재미로 그냥 이 토큰을 만든 것처럼 보이는 그런 그림이 나오고 있고, 이게 뭐 무슨 특이한, 예, 특이점이 있는 그런 코인이 아니라는 거. 예, 다만 좀 특이점이 있다고 한다면은 기존에 이제 투자 관련된 짤을 이용해서 만든 코인이기 때문에 갑자기 어떤 고래가 얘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사버린다면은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은 있습니다. 하지만 100%라는 건 없습니다. 이것도 보시면은 지금 페페코인 같은 경우도 어떤 사람이 10만 원 넣고 뭐 엄청난 돈을 벌었다, 뭐 20만 원 넣고 뭐 20억을 벌었다라는 이야기도 돌고 있고, 페페코인이 이렇게 급등한 이유가 딱 하나입니다. 예, 엄청난 고래가 샀다는 거, 그거밖에 없습니다. 그 산 이유도 특이한 게 뭐냐면 이 페페코인이 뭐 전망이 너무 좋아서가 아니라 그냥 사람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서, 바이낸스 CEO가 얘기했던 게 이 코인을 상장시킬 때 커뮤니티가 얼마나 강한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걸 구매를 하고 홀딩하고 있는지를 본다고 했는데, 그거랑 굉장히 부합한 게 페페라고 생각을 했나 봐요. 그래서 고래들이 산 것 같고, 지금 보면 우리는 좀 생소한 짤일 수도 있긴 하겠지만 지금 여기 전반적으로 요런 짤이라든지 이런 짤이라든지 뭐 지금 보시는 요런 것들, 예, 지금 다 유명한 짤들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들. 지금 이 짤들이 통합해서 만들어진 게 지금 월스트리트 밈코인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월스트리트 밈코인을 WSM 코인이라고 해가지고 요거를 검색을 하시면은 뭐 유튜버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얘기를 하고 있고, 요거에 관련해 가지고 뭐 한 10배, 100배는 아니더라도 한 10배는 올라가지 않을까. 뭐 요 독일 유튜버 같은 경우에 100배라고 외쳤고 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 어찌됐든 간에 조금 더 지켜보기는 해야 되는데 저도 이거를 좀 소액으로 투자해볼까 생각입니다. 지금 이제 하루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투자를 하시고 싶은 분들은 뭐 하시되, 예, 여기에 대한 책임은 절대, 예, 저는, 예, 안 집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밈코인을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좀 투자하고 싶다, 정보 좀 알려달라 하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그냥 저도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 여기 밈코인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 내일은 또 bitcoin 시황을 봐가면서 여러분들한테 또 bitcoin 시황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